안녕하세요. 오늘은 BFS 알고리즘 남들보다 다섯 배 더 빠르게 푸는 방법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FS 알고리즘에 대한 개념은 이미 알고 있지만 BFS 알고리즘이 막상 코트에 나왔을 때 빠르게 풀기 어렵거나 막상 코딩으로 만들기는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내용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비에프에스에 대해서 두려움이 생길까요? 첫 번째로 BFS 알고리즘은 큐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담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visited에 대해서 이차원 배열을 만들 때 아, 조금은 좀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array from length n 해서 또 배열 안에, 안에 callback으로 array를 또 만들어주고 이런 부분이 조금 부담으로 느껴져서 막상 코딩을 할 때 아, 이차원 배열 어떻게 만들지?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좌표 이동인데요. 네, 이 부분이 비에프에스의 핵심 로직이자 사람들이 조금 껄끄러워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비에프에스의 동서남북 좌표 이동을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 물어보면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네. 영, 일, 일, 영, 영, 마이너스 일 해서 동서남북으로 for문으로 조건 설정해주고 이동시키는 거, 이거 분명히 다 알고 있기는 한데 막상 코딩으로 손으로 옮기려고 하면 손이 잘 안 움직여지거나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BFS 알고리즘인데요. 큐로 초기 조건 설정해주고 visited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뭐 direction 만들어서 동서남북 이동시키고 방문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해서 가장 최단거리를 구하는 그런 간단한 BFS 알고리즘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장 기초적인 형태의 비에프에스를 어떤 방법으로 조금 바꿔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게 제가 제안드리는 BFS 알고리즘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뭔가 많이 간단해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대부분의 로직들을 util 함수로 뽑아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제가 만든 BFS CheatSheet입니다. 이 부분 정지하셔서 뭐 따로 복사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 보시면 경계 조건에 대한 부분이랑 동서남북으로 이제 이동시킬 수 있는 부분, 이런 로직들을 제가 따로 util 함수로 뽑아냄으로써 BFS 알고리즘을 조금 더 단순화시켰습니다. 네, 왼쪽은 이제 제가 만든 CheatSheet을 이용한 알고리즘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차원 배열이 아니라 set 자료 구조를 사용하도록 하였고, 이제 비에프에스의 핵심 로직이죠. 주황색 박스를 보시면 훨씬 더 depth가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BFS 알고리즘에서 동서남북으로 이제 이동시킬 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visited를 체크를 해주는 그 알고리즘입니다. 네. 대부분의 부분을 get neighbors라는 부분으로 제가 util 함수로 뽑았기 때문에 for문이 조금 더 간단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초록색 박스 부분을 보시면 결국에, 결국에 해주는 핵심 로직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그 초록색 핵심 로직을 감싸고 있는 주황색 부분들, 동서남북으로 움직여라, 움직일 수 있는지 아닌지, 갈 수 있는 곳인지, 경계 조건 이런 부분들을 조금 util 함수로 뽑아줌으로써 BFS 알고리즘을 조금 더 간소화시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visited에 대해서 자료 구조를 만들어주고 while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while문 루프 안에서 탈출 조건 isExit을 선언을 해주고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get neighbors, 이제 동서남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미 필터링이 끝난 좌표들을 이제 리턴을 해주고 그 리턴해준 부분에 대해서 비에프에스의 핵심 알고리즘인 초록색 박스 부분을 적용을 시켜주면 어, BFS 알고리즘 문제들은 대부분 쉽게 풀리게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마치 CheatSheet만 있으면 모든 BFS 알고리즘이 저렇게 몇 줄만 치면 끝나는 것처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사실은 BFS 알고리즘 문제들은 대부분 일정 부분의 변형을 가지고 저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 저희가 코딩 테스트를 볼 때 BFS 알고리즘에 대해서 어떤 변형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는 탈출 조건입니다. 이제 is valid move라는 CheatSheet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경계까지 갈 수 있을 때도 있고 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is valid move에 대해서 이상인지 이하인지 초과인지 이런 부분들을 살짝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is exit 탈출 조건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어, 마지막 부분에 갈 때, 그러니까 좌표의 가장 끝에 도달할 때 엔 마이너스 일, 엠 마이너스 일에 도달했는지 아닌지를 검사하는 게 아니라 가끔은 가끔은 특정 부분에 도달했는지를 검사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탈출 조건인 isExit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변형을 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visited입니다. 저는 이제 이차원 배열을 선언하는 게 조금 껄끄럽다 생각을 해서 set 자료 구조를 선언을 하고 encode position으로 값을 넣어 주었는데요. 하지만 visited가 일, 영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어, 바이러스가 뭐 퍼진다든지 뭐 썩은 오렌지가 뭐 퍼진다든지 이럴 때 뭐 가끔은 시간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단순 일, 영으로 visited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영, 일, 이, 삼 이렇게 숫자가 visited에 들어가야 할 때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통상적인 방법처럼 visited를 이차원 배열로 선언을 해줘야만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데요. 비에프에스와 이진 탐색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입니다. 네. 보통 난이도가 조금은 있는 문제는 비에프에스에 이진 탐색을 붙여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먼저 제가 아까 드렸었던 util 함수들을 쭉 선언을 하고 어, 통상적인 방법처럼 비에프에스를 풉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안 풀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십억 혹은 뭐 십만 뭐 이렇게 조금 큰 숫자가 문제에 섞여 있다면 이진 탐색을 의심을 안 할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비에프에스를 푸는데 이진 탐색이 같이 들어가 있다. 이럴 때는 아까 만들었던 CheatSheet를 먼저 쌓고 그걸 통해서 비에프에스를 풀고 이 BFS 로직을 이진탐색 알고리즘 안에 넣으면 어, 대부분의 BFS 이진탐색 문제는 풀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CheatSheet를 이용해서 util 함수를 이용해서 BFS 알고리즘 문제를 보자마자 조금 빠르게 다다다다닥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공유드렸습니다. 그래서 경계 조건에 대한 부분과 동서남북으로 이동하는 부분, 이런 부분 잘 생각을 해주시면서 어, BFS 알고리즘에 대한 다양한 변형 부분 까지 이해를 한다면 BFS 알고리즘 문제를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매우 빠르게 어, 문제를 풀어서 여러분들의 코딩 테스트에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